자, 여러분 문제를 한 번에 다 싸잡아서 할 거니까 본인이 틀린 것들 위주로 혹은 틀렸는데 그리고 고쳤더라도 틀렸던 문제가 있으면 같이 해설을 듣길 바래요. 번호 빠르게 얘기해 볼게. 671, 675, 그리고 685, 그리고 692, 그리고 넘어가서 608번, 아 708번, 미안, 708번, 그리고 또 넘어가서 727번, 그리고 737번, 또 넘어가서 750번, 753번, 그리고 760번, 61번, 그리고 767, 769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빠르게 시작을 해봅시다. 자, 기존에 풀려있던 문제들이 있는데 그거는 쌤이 보면서 해설해 줄게. 이거 남고 애들 질문 때문에 했던 거라서. 자, 671번 정수 전체 집합 유리수 실수 나왔어요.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얘는 무리수죠? 무리수니까 당연히 아닐 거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유리수의 원소가 아니죠. 네, 그러니까 얘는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이야. 그리고 얘는 7이니까 7 정수죠. 그러니까 맞고요. 여기는 얘가 무리수잖아. 근데 무리수는 실수의 원소가 맞으니까 얘도 맞는 말이에요. 4번 얘는 허수죠. 그치? 3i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틀린 말이에요. 그리고 얘를 갖다가 그 실수화 시켜보면 얘들아, 분모 분자에다가 1 플러스 i, 1 플러스 i씩 곱해주면은 그 여기가 분모가 2가 나오고요. 여기가 2i가 나와서 얘가 i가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 i의 50승을 하는 거라서 얘는 마이너스 1일 거거든. 그러니까 얘는 정수의 원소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맞는 말이야. 정답이 4번이에요. <clears throat> 675번 오마나 원소 4개예요. 지금 원소냐 물어봤으니까 공집합 원소로 갖고 있죠. 맞는 말. 맞는 말. 그리고 또 원소 뭐가 있냐 물어봤더니 원소는 없네. 이제 집합 만들자, 집합. 자, 공집합이 부분집합이냐? 네, 요 4개 가지고 아무것도 안 들어간다 그러면 공집합이지. 그러니까 확실한 것은 요 공집합이랑 요 공집합은 전혀 다른 거라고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면 되죠. 1, 2가 A의 부분집합이냐? 네, 맞아요. 요 1, 2 모아주면은 요 놈이 될 거예요. 그리고 얘가 부분집합이냐 그랬는데 얘는 지금 얘를 모아둔 거지. 얘를 갖다가 모아뒀으니까 밖에 하나 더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얘도 맞는 말입니다. 그쵸? 자, 그래서 또 보기 중 옳은 것을 골라라 그랬으니까 맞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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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요. 다 맞네요. 그 다음 685번 무한집합인 것을 골라라. 1보다 작은 자연수, 얘는 빵개죠. 유한집합이고요. X는 짝수인 두 자리 자연수, 얘도 유한개죠. 그치? 얘는 유한집합이에요. 2, 3 사이의 자연수, 얘 빵개니까 유한집합이야. 제곱 플러스 2가 0보다 작은 거, 얘도 빵개죠.
근데 얘를 만족하는 실수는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여기에 엄청나게 유리수가 많다는 거. 근데 실수라 말했네. 유리수가 많다는 거. 그러니까 얘는 무한입니다. 그래서 5번이 정답. 넘어가시고 692번. 얘는 써져 있으니까 쓴 거 보면서 얘기할게 얘들아. 자, 이 실수 전체의 부분 집합 A가 하나 있는데 X를 모아두는데 요 놈이 0보다 작은 걸 모아둔대요. 자, 그러니까 요 놈을 갖다가 우리가 볼 건데 요 A가 공집합이 되도록 하래. 그러니까 이렇게 0보다 작은 부분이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거든. 0보다 작은 부분이 있으면 안 되는 거니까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 요렇게 보면 되겠죠. 그쵸? 그럼 요 2차 함수 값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이 함수가 이렇게 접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떠 있는 그림이 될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판별식이란 값이 0보다 작거나 같다를 이용해서 k값 계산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최대값 4고요. 최소값 마이너스 2라는 거 알고 있는 거고, 만약에 문제에서 요놈의 2차항의 계수가 이렇게 k 빼기 4의 x제곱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은 얘가 이제 2차식이라는 단정을 지을 수 없잖아. 얘가 2차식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k 값이 4인 경우랑 k 값이 마이너스 아니고 k 값이 4인 경우랑 k 값이 4가 아닌 경우로 나눠서 이 두 가지로 고민해 봐야 된다는 거야. K 값이 4면 이 2차 함수 아니니까 판별식 따위를 쓸 수가 없는 거지. 그런 거 좀 주의해 주길 바랍니다. 다음 넘어가서 708번이에요. 집합 A가 집합 B의 부분 집합이래요. 그러니까 지금 A에 있는 모든 원소 요 두 개가 요 B 안에 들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보다시피 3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A-2가 3인 경우랑 A제곱 빼기 1이 3인 경우로 나눠봅시다. 그럼 얘는 A가 5란 소리고 얘는 A가 2거나 A가 마이너스 2란 소리지. 자, 얘부터 천천히 할게요. A가 5라고 합시다. 그럼 집합 A라는 것은요, 7이라는 것과 3이라는 것 이렇게 나올 거고, 집합 B라는 것은 5 넣어주니까 3이랑 24랑 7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A가 B의 부분 집합인 거 맞죠? 그러니까 A 값 괜찮을 거고, 그 다음 얘 볼게요. <clears throat> 얘는 A라는 게 4랑 3이 될 거고요. 그 다음 집합 B라는 것은 2 넣어주니까 0이랑 1이랑 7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A가 B의 부분 집합이 아니죠. 그러니까 틀렸고, 이렇게 가주면 얘는 0이랑 3인데 여기서 B 값을 계산해주면 B는 마이너스 4랑 1이랑 7이죠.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부분 집합이 안 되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쓸 것은 A 값이 5더라. 자, A 값이 5일 때 B의 모든 원소의 합을 소문자 B라고 했으니까 요거 모든 거 다 더해주면 돼서 정답은 34. 오? 아, 미안해. 이게 <laughs> B니까 B 쓰고 A도 더해달라 그랬지? A가 5니까 더해주면 39 이렇게 써야겠죠. 문제를 제대로 읽어야 돼요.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727번입니다. 자, 요놈을 만족시키는 정수 x라 그랬으니까 여기서 그냥 집합 a를 만들 수 있지, 얘들아. X 빼기 2, x 빼기 5인 거니까 2, 3, 4, 5 정수만 써주면 돼요. 여기서 x의 부분 집합, x가 a라는 것의 부분 집합이야. 그러니까 2, 3, 4, 5를 가질 수 있는 집합 x를 만들 건데 3, 4는 반드시 가지라고 했으니까 3과 4한테는 안 물어볼 거고 2랑 4한테만 물어봐서 2의 제곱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쵸? <clears throat> 2, 3, 4, 5, 네. 그러니까 여기서 4개가 나올 건데 그 집합 x는 일단은 3이랑 4가 무조건 들어가 있는 건데 문제에서 a랑은 다르래요. 그러니까 요 a, 2, 3, 4를 다 갖는 건 안 되니까 여기서 2, 3을 다 갖는, 즉 2랑 3, 미안해, 2랑 3이 아니라 2랑 5죠. 2랑 5를 모두 다 갖는, 요 놈을 다 갖는, 들어갈래 말래 물어봤을 때 모두 다 갖는 놈은 배제할 거니까 우리는 3개라고 써서 정답 1번입니다. 이런 거는 그냥 바로바로 맞춰야 돼. 737번. 집합 x가 적어, 집합 b가 적어. 자, b라는 놈을 쓰시면 A부터 쓰자. A는요, x 빼기 2, x 빼기 3이니까 2랑 3만 이렇게 가질 거고요. X가 이렇게 되고 b라는 것은요, 15보다 작은 소수니까 2, 3, 5, 7, 11, 13 이렇게 쓸 수가 있지. 근데 여기서 서로 x가 부분집합 관계니까요, 2랑 3은 필수예요. 2, 3은 필수고요. 그리고 얘가 아무리 많은 원소를 가져봤자 나머지 여기서 가질 수가 있겠지. 그러니까 5, 7, 11, 13은 선택하면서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선택하는 거니까 요 4개한테 물어보니까 2의 4승개 되겠지. 근데 A랑도 달라야 되고 B랑도 달라야 되니까 요 5, 7, 11, 13이 다 안 들어가서, 다 안 들어가면 2, 3만 필수니까 얘랑 같아 버리지. 그러니까 그거 하나 빼줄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5, 7, 11, 13이 다 들어가게 되면은 이 집합이랑 완벽하게 같아 버리니까 걔도 빼줘야 돼요. 그래서 얘는 14개가 됩니다. 이건 맞춰야 됩니다. 자, 됐고 넘어가서 750번이에요. A랑 B의 교집합이 원소 개수가 2개래요. 근데 A가 이렇게 원소가 4개가 있지. 그리고 B가 이렇게 있대. 야, 그러니까 어차피 1, 2, 3, 4 여기 1, 2, 3, 4 보이잖아. 여기서 2개를 갖다가 무조건 B를 갖는 거거든. 그러니까 1, 2, 3, 4 중 B는 2개만 원소로 가져요. 갖고 나머지 5, 6, 7은 선택이지. 자유로워요. 어차피 여기서 2개 가지면 가조건도 만족할 거고 이 조건도 만족할 거거든. 그리고 5, 6, 7은 들어가나 마나 어차피 B에 있으니 여기 있는 원소니까 상관없겠죠? 그래서 우리는 2의 3승까지, 즉, 이걸 한 번 더 쓸까요?
선택이야. 5, 6, 7한테 선택할 거니까 2의 3승까지가 될 거고요. 우리는 여기 1, 2, 3, 4 중에서 두 개만 원소를 가질 거니까 그 중에서 두 개만 선택해서 이렇게 곱해주면 될 거예요. 그래서 6 곱하기 8에서 48. 정답 1번일 겁니다. 됐지? 두 개 선택하고 1, 2, 3, 4 중에서 두 개 선택하고 나머지는 5, 6, 7, 5, 6, 7한테 들어올래 말래 물어보는 거. 문제 없죠? 다음 753번. 집합 A가 10 이하의 자연수라고 되어 있고 그놈의 부분 집합 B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요. 진부분 집합 개수가 7개래. 이걸 보고 여러분들은 2의 NB에다가 진부분 집합이니까 하나 뺐을 때 7개라는 거 알아요. 그래서 나는 B의 원소의 개수가 3개라는 것도 얻어낸 거죠. 됐나요? 이랬을 때 K가 B의 원소면 10-K도 B의 원소래요. 그러니까 이 나조건에서 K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1이 B의 원소라고 하면은 9도 B의 원소고요. 2도 원소면요, 8도 원소고요. 이렇게 해서 4가 원소면 6도 원소가 되며 5는 그냥 5만 원소가 되는 거네. 얘는 여기 5 나오나 여기 나오나 똑같이 5만 원소로 갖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쌤이 할 수 있는 말은 얘는 1과 9는 같이 움직이는 쌍쌍바 느낌이에요. 2와 8도 같이 움직이고 3과 7, 4와 6도 다 같이 원소로 들어간다면 다 같이 되는 거고 5만 그냥 솔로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겠네요. 자, 그런데 우리는 원소 개수가 3개가 돼야 되는 거니까 여기 이놈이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는 게 보이거든. 왜냐면 여기가 들어가게 되면은 무조건 같이 들어가니까 짝수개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 5는요 무조건 필수로 들어가야 할 것이고요. 여기서는요 한 종류만 선택해 주면 되겠죠. 그쵸? 그러니까 우리는 4C1 해가지고 계산해 주면 됩니다. 이해되셨어요? 자, 그럼 4C1까지 해서 집합 B가 될 수 있는 건 총 4가지가 나오는데 문제는 집합 B의 개수를 구하는 게 아니라 원소의 합을 구하래요. 그러니까 이게 <laughs> 답이 보여져 버려. 집합 B는 5는 필수예요. 근데 1, 9가 들어오던가 2, 8이 들어오던가 3, 7, 4, 6 이 4개 중에 뭔가 들어와야 되거든. 그러니까 여기 두 개 뭐가 들어와도 어차피 둘의 합은 10이라는 값으로 고정이 되기 때문에 문제에서 물어보는 전체 원소의 합은 15 이렇게 깔끔하게 쓸 수가 있겠지. 됐지? 자, 여기도 문제 한번 잘 읽어보세요. 오히려 더 쉬운 문제예요, 얘가. 그 다음 넘어가서 760번입니다. 자, 이것도 우리 수업 시간에 많이 했던 거, 그러니까 개념으로도 아예 줬던 거지. 자, 1, 2, 4, 8에서 서로 다른 부분 집합에 대해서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래요. 나는 A 집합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1을 원소로 포함하는 누가 있는지 몰라? 이놈의 개수를 볼 거야. 1 포함.
그러면은 2, 4, 8한테 물어볼 거니까 2의 3승계에서 8개가 있죠. 그러니까 1은 총 8번 등장할 거니까 1 곱하기 8. 자, 2를 포함하는 놈 역시 여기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지만 2는 반드시 들어있을 거고 나머지 2의 3승계에서 8개가 등장하니까 2 곱하기 8. 4도 마찬가지로 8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상황이 그려질 거라서 여기가 4 곱하기 8, 8 곱하기 8이에요. 그래서 요 놈을 갖다가 싹 다 더해주면 되니까 8 곱하기에 1 플러스 2 플러스 4 플러스 8 써주면 되죠. 그쵸? 그러니까 얘는 8 곱하기 15라서 120이라는 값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부분집합을 우리가 총 16개나 쓸 수 있는데 거기에서 1이 몇 번 나오는지를 따로따로 보겠다는 거야. 모든 원소를 다 더하는 건 맞는데 1만 각각 몇 번 있는지 보겠다는 소리예요. 2만 몇 번 있는지 보고. 761번 <clears throat> 집합 A가 1, 2, 3, 4, 5, 6 부분집합 X인데요. 모든 원소의 합을 쓸 건데 1이랑 3은 필수로 갖고요. 5는 안 갖는데요. 야, 그럼 애초에 5는 안 가질 거니까 애초에 배제해버려. 괜찮니? 그리고 1과 3은 필수로 가질 거니까 얘는 무조건 갖고 있어요. 됐어요? 그래서 1이 포함되는 경우부터 보시면 1이 포함되시면 무조건 집합 X에는 1이 들어있겠지? 그리고 2도 무조건 들어있어야 돼요. 그쵸? 그리고 5는 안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물어볼 놈은 요놈, 요놈, 요놈한테 너 들어올래 말래? 라고 물어볼 거니까 우리는 2의 3승계가 있을 수 있다는 거 확인이 되시겠지. 같은 논리로 2가 포함이 되는 건데 우리는 1도 포함이 되니까 1도 이렇게 쓰실 거고요. 됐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3, 4, 6한테 물어볼 거니까 2의 3승계가 있을 거야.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줄에서 나오는 게 1 곱하기 8이 나오고 여기서 2 곱하기 8이 나오니까 이렇게 일단 원소가 될 거거든. 그 다음에 이제 3이 조금 다른 상황인데 3을 갖다가 포함하시게 되면은 어차피 1, 2는 무조건 포함을 해야 되는 거고 3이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3은 이제 무조건 들어올 거예요. 그럼 나는 5는 못 들어오니까 4, 6한테만 물어보겠지. 이해되니? 그러니까 얘는요, 2의 제곱이 될 거예요. 됐어요? 그래서 3이 4개 있을 거고요. 같은 논리로 4도 몇 개 있고 같은 논리로 얘도 얘도 각각 다 2의 제곱개 4개씩만 있을 거야. 됐어? 그래서 여기가 4 곱하기 4고 얘가 6 곱하기 4 이렇게 쓰면 되겠죠. 5는 안 세어지죠. 원소가 애초에 없으니까. 그래서 얘는 8, 여기는 16, 이거는 그냥 계산해 주는 게 좋겠다. 다 더해주면 되겠죠? 더합시다. 이렇게 이렇게 더하니까 20, 이렇게 이렇게 더하니까 40이에요. 그래서 벌써 60이고 60이랑 얘를 더하니까 78이에요. 정답이 2번입니다.
되셨나요? 약간 구분 좀 잘해주면 좋을 것 같아. 얘가 조금 더 상황이 독특하죠. 이렇게 보시고 넘어가셔서 766, 767. 자, 뭐 766이랑 67은 같은 거거든? 최소인 원소. 네, 같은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거 766으로 그냥 설명을 할게. 다 써졌으니까. 우리는 최소인 원소만 볼 거야. 그러니까 최소인 원소가 1이냐 2냐 땡땡땡에서 64냐 이렇게 바라볼 거거든. 그래서 그 최소인 원소만 계산할 거예요. 최소인 원소가 1이에요. 그럼 1 들어가야지 반드시. 그럼 나머지 2, 4, 8, 16, 32, 64 총 요 6개한테는 들어올래 말래 물어볼 거니까 2의 6승까지가 생겨요. 그러니까 1이라는 게 무조건 들어가게 되면 얘가 최소 원소잖아. 제 말 이해되니? 그러니까 그 1이 총 2의 6승번 카운팅이 될 거니까 결국 1 곱하기 2의 6승에서 쓰면 돼요. 근데 이제 최소 원소가 2일 때거든 얘들아. 집중 잘해봐. 최소 원소가 2래요. 그럼 가장 작은 원소가 2인 상황을 연출하는 거니까 1은 애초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해됩니까? 2는 반드시 들어갈 거고. 그러니까 나는 당연히 4, 8, 16, 32, 64 총 5개의 원소한테 너 들어갈래 말래 물어볼 거니까 2가 2의 5승번 있더라. 그래서 계산 결과가 또 2의 6승이 나올 거야. 그렇게 해주다 보면 32도 보자. 최소 원소가 32일 때는요. 아, 제일 작은 게 32니까 1, 2, 4, 8, 16은 못 들어가요. 얘네 다 못 들어가요. 그쵸? 반드시 32가 들어갈 거고 64라는 놈한테만 너 들어올래 말래 물어볼 거니까 2의 1승계. 됐니? 그러니까 여기도 한번 써주면 32라는 게 2의 1승번 등장해서 얘도 2의 6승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2의 6승, 그러니까 64가 최소 원소라면 얘가 최소 원소여야 되니까 2의 63, 아니 미안해, 2의 6승, 64만 들어가 있어야 되고요. 나머지 여기 5가지, 6가지는요 들어올 수가 없죠. 그러니까 얘는 딱 한 개밖에 없을 거야 이거. 굳이 그거를 써보자면 2의 0승번, 0명한테 물어본 거지. 괜찮나요? 그래서 2의 6승 이렇게 써서 결국 2의 6승이라는 게 총 몇 번 더해질 거냐면 7번이 더해질 거예요. 그래서 2의 6승 7번 더해지는 거니까 2의 6승 곱하기 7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같은 논리니까 확인해 보세요. 767입니다. 집합 A가 X로 이루어져 있는데 X가 n분의 9 그리고 X랑 n은 자연수래요. 자, PA가 뭐냐면 A의 부분 집합을 갖다가 원소로 갖는, 우리 수업할 때 했다, 멱집합이라고 했었지. 자, 어쨌든 집합 A를 갖다가 만들어 볼 거야. 집합 A라는 것은요, n이 자연수라고 했고 x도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우리 여기서 x를 만들잖아. 그러니까 n에다가 숫자를 넣자. n에다가 1을 넣어주면은 9가 원소고요. 그 다음 n에다가 2를 넣어주면 2분의 9니까 얘가 자연수가 아니지. 그러니까 2를 넣을 수는 없고, n에다가 3을 넣어주면 3 나올 거고요. 마찬가지로 땡땡땡 해서 9를 넣어주면 1. 그러니까 집합 A는 딱 얘밖에 없는 거야 얘들아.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N값이 9보다 커버리면, 예를 들어 10분의 9 이래버리면 얘는 어차피 자연수가 될 수가 더 이상 없거든. 그치? 그러니까 집합 A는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럼 PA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요놈의 부분 집합을 원소로 하는 게, 원소로 하는 집합이 PA라는 거잖아요. 그쵸? 그게 PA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부분 원소로 하는 부분 집합, 원소로 하는 집합 PA라는 건요, 원소의 개수가 부분 집합 개수만큼 있겠지. 그치? 그러니까 2의 3승 개, 총 몇 개 있어요? 8개가 있을 거예요, 원소가. 근데 그 원소가 8개인 집합의 부분 집합의 개수를 물어봤으니까 결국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은 2의 8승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얘가 256 되겠습니다. 자, 됐어요. 끝났네요. 네, 끝.